국민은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은폐 축소를 또다시 은폐했다. 진실이 진실대로 나가야 하는데 은폐된 것을, 그리고 법무부 장관이 그동안 해왔던 여러 가지의 우리가 걱정되었던 우려가 다시 사실로 드러나게 된 것을 저는 이 자리에서 폭로하고 여러분께 알리는 바입니다.
민주당은 오늘 국정원 사건 축소 은폐 혐의로 기소된 김용판 전 서울지방경찰청장에 대한 무죄 선고에 대해 진실을 은폐한 정치적 판결이며 결국 특검밖에 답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대정부 질문에 나선 서영교 의원은 김용판 전 청장의 무리한 중간수사 결과 발표가 대선 표심에 큰 영향을 줬다며 혐의 사실을 거듭 지적했지만 황교안 법무부 장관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
오늘 십육 일 밤에 속보로 연신 텔레비에 뜨고 신문 일면 탑을 장식하는데 내일 모레 투표할 국민들의 민심이 바뀌겠습니까? 안 바뀌겠습니까?
뭐 그건 그게 사람별로 뭐 다른 차이가 있다고 보여지고 그것이 어떤 효과를 주었느냐 이런 부분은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이어 서 의원은 박근혜 정권이 윤석열 수사팀의 국정원 수사를 부정적으로 생각해왔다고 꼬집은 뒤 현재의 검찰이 사건을 제대로 수사할 수 있겠냐고 질타했습니다.
댓글은 있었고 검찰은 기소했고, 그런데 김용판 청장은 댓글이 없다고 발표하게 했고 오늘 그것은 무죄가 났고, 우리 법무부 장관께서는 기소한 것이 탐탁지 않은 것 같고 대통령도 탐탁지 않고 여당도 탐탁지 않고.
그런 개인적인 판단은 예, 좀.
이에 앞서 정홍원 국무총리는 부적절한 언행으로 질타받고 있는 윤진숙 해양수산부 장관에 대한 여야의 해임 건의 요구를 받아들였고, 박근혜 대통령은 정 총리의 해임 건의를 수용해 윤 장관을 전격 경질했습니다.
저도 깊이 유감스럽게 생각을 하고 어, 해임 건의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오늘 사실 깊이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.
하지만 정 총리는 어리석은 사람 발언으로 물의를 빚었던 현오석 경제부총리에 대한 해임 건의 요구에 대해서는 사과했으니 이해해달라며 거부했습니다.
경제부총리는 어, 사과를 했고 또 지금 경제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. 어, 그런 점을 많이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고.
김용판 전 청장에 대한 무죄 선고를 특검의 당위성으로 내세운 민주당이 내일 오전 긴급 의원총회에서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특검 도입을 위해 어떻게 대응할지 주목됩니다. 오마이뉴스 박정호입니다.